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iplay40 영상이 반응이 상당히 좀 뜨겁더라고요. 어, 일 년 가까이 유튜브 하면서 초반에 이 정도 반응을 보인 제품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만큼 태블릿 시장도 가성비 쪽에 상당히 많은 관심이 생겼다는 거겠죠. 저는 현재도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 영상인데요. 처음에는 테클라스트 엠 사십와 좀 비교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전에 iplay40 프로와 이미 비교를 했었고 테클라스트에서 아직 신제품이 나오지 않아서 생각하던 중에 과연 이게 좀 비교 대상이 될까 싶은 대기업 제품입니다. 역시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갤럭시탭 에이 세븐 이공이공인데요. 우선 다른 거 다 떠나서 비슷한 스펙과 가격대만 놓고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진 제품은 국내에서 구매할 수 있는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 모델이고 정가는 삼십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iplay40가 십육에서 십구만 원 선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가격 차이가 너무 나는 것 아닌가 싶지만 에이 세븐 직구 모델 같은 경우는 삼십이 기가 모델이 있는데 훨씬 더 싸게 구할 수 있고 현재는 이십만 원대 초반에 구매가 가능하고 블프때나 각종 세일을 이용했을 때는 십만 원 중반대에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을 생각해도 iplay40와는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습니다. 에이 세븐 국내 모델 와이파이 기준으로 삼십이 기가는 없고 육십사 기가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각 항목별로 올두큐브 iplay40와 삼성 갤럭시탭 에이 세븐 이공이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형을 보시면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동일하게 십 점 사 인치이고요. 해상도 역시 이천 바이 천이백으로 같은 이 케이급 해상도입니다. 베젤 같은 경우도 상하 좌우 동일한 사이즈의 베젤로 있고 영상을 봤을 때도 좀 더 안정적인 비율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외형이 많이 닮은 모양입니다. 무게 같은 경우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오백사 그램, iplay40 같은 경우는 사백육십삼 그램입니다. 약 사십 그램 정도 차이가 나고요. 확실히 조금 더 에이 세븐이 무게감이 더 있습니다. 또한 두께 같은 경우도 비슷하긴 하지만 손에 파지했을 때는 에이 세븐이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고 무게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둘 다 부담없이 가지고 다닐만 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가운데 중앙에 위치해 있고 iplay40 같은 경우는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둘 다 전면 오백만 화소, 후면 팔백만 화소이고요. 후면 카메라 모양 같은 경우는 iplay40는 원형이고 에이 세븐은 사각형입니다. 두 제품 모두 카툭튀가 좀 있고요. iplay40 같은 경우는 하단에 엘이디 플래시도 있습니다. 카메라 성능이 그닥 좋진 않기 때문에 뭐 엘이디 플래시가 있고 한 거는 뭐 그닥 큰 메리트는 아닌 것 같고요. 둘 다 영상통화, 화상회의, 수업 등에 사용하기에는 적합한 모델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화상회의나 수업 등에 사용하기에는 아무래도 상단에 위치한 카메라보다는 중앙에 위치한 카메라가 조금 더 사용하기에는 용이했던 것 같습니다. 두 제품 다 조도 센서가 있는데요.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중앙 카메라 옆에 조도 센서가 위치해 있고 iplay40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합니다. 우선 카메라는 상단에 있는데 조도 센서는 에이 세븐과 마찬가지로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도 센서가 중앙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조금 불편했던 점은 뭐냐면 오른손으로 보통 태블릿 터치를 하게 되면 조도 센서를 가리기 때문에 자동 밝기 조절을 해놓게 되면 원치 않게 화면이 좀 어두워집니다. 이건 아이 세븐 사십도 그렇고 에이 세븐도 마찬가지로 같은 위치에 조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동 밝기를 해놨을 때 약간 좀 불편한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갤럭시탭 에이 세븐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있고 iplay40부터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사라졌습니다. 요즘 많이 좀 없애는 추세긴 한데 그래도 태블릿에서는 이어폰 단자가 아직 유지가 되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좋더라고요. 태블릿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도가 동영상 감상이죠. 갤럭시탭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TFT 엘시디를 사용하고 iplay40는 ips 패널을 사용합니다. 둘 다 번인 현상 없고 디스플레이 밝기는 좀 차이가 있죠. 둘의 밝기 비교를 해보면 iplay40가 좀 더 밝습니다. 그리고 iplay40가 좀 더 채도 표현도 괜찮은데요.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약간 기본적으로 좀 푸르딩딩한 화면이죠. 테클라스트 엠 사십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iplay40와 비교를 해보면 개인적으로 유튜브 기준으로는 iplay40가 더 사용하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치만 에이 세븐의 강점은 넷플릭스죠. iplay40 같은 경우는 디알엠 인증이 안 되기 때문에 에스디 화질로만 볼 수가 있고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알은 안되지만 풀에이치디까지 지원이 됩니다. 화질 차이가 확실합니다. 예전에 제가 중국산 태블릿을 리뷰할 때 에스디 화면으로 볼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풀에이치디를 경험하고부터는 에스디 화질이 괜찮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또 제가 자주 사용하는 플랫폼인 웨이브 같은 경우는 둘 다 풀에이치디를 지원하고요. 동일한 화질을 지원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iplay40가 보기 더 좋았고요. 넷플릭스를 포기할 수 없다면 에이 세븐이 무조건 최고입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는 둘 다 쿼드 스피커를 지원합니다. 각각 상하에 두 개씩 위치해 있고요. 스테레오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iplay40는 볼륨도 좀 작고 음질이 많이 좋지 않은데요. 최대 볼륨을 하게 되면 좀 booming도 있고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볼 때면 솔직히 소리가 좀 별로입니다. 그에 반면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스피커에 있어서는 월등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돌비 애트모스를 또 지원하고 우선 iplay40에 비해서 볼륨이 크고 음질도 훨씬 괜찮습니다.
In the universe. But this does put a smile. Run, From it, destiny still arrives.
iplay40 같은 경우는 단일 모델로 포지를 지원하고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 버전과 엘티이 버전이 따로 있는데요. 엘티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보통 자급제로 모델을 구하기는 어렵고 통신사를 통해 개통을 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때 엘티이 모델이 아니라고 한다면 핸드폰의 테더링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둘의 공통적 스펙을 살펴보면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사용하고 지피에스가 탑재되어 있고 듀얼 와이파이를 사용을 합니다. 에이피 같은 경우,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육육이를 사용하고요. iplay40는 유니속 티 육일팔을 사용합니다. 유니속 티 육일팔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육칠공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긱벤치 오 수치입니다. iplay40가 좀 더 높죠. 확실히 웹서핑 같은 걸 했을 때나 앱 실행 시에는 iplay40가 좀 더 빠릿합니다. 태블릿 안에서 시스템 이용이나 혹은 앱 전환 시에서도 램의 차이일 수 있긴 하지만 아이플레이가 좀 더 쾌적하고 빠릿한 건 있습니다. 에이 세븐은 삼 기가 램에 육십사 기가 스토리지이고 iplay40는 팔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입니다. 에이 세븐 같은 경우 추가 확장은 일 테라까지 가능하고 iplay40는 이 테라까지 추가 확장이 가능합니다. 램과 롬이 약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여러 앱 실행 시 처리 속도도 버벅임 없이 iplay40가 좀 더 쾌적했습니다. 갤럭시 탭 같은 경우는 원 유아이가 있기 때문에 램을 좀 많이 잡아먹는 것도 약간의 이런 버벅임에 한몫하는 게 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 에이 세븐은 칠천사십 밀리암페어, iplay40는 육천 밀리암페어입니다. 에이 세븐이 천 밀리암페어 많고 재생시간 같은 경우는 대략 동영상 재생 시 열 시간 정도 이상 사용이 가능했고요. iplay40도 용량이 적긴 하지만 전반적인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이 괜찮습니다. 영상 재생 시 일곱 시간 이상 좀 사용이 가능했고요. 그렇지만 에이 세븐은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iplay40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태블릿 같은 경우는 고용량 배터리 크기이다 보니 고속 충전은 좀 중요한 요소일 수 있는데요. 부지런히 저녁에 항시 충전을 해놓지 않는다면 고속 충전이 안 될 때의 불편함은 좀 크죠. 그에 비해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충전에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출시하진 않았지만 테클라스트에서 iplay40에 대항하는 후속 제품이 고속 충전을 좀 지원한다고 하는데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에스 같은 경우는 둘 다 안드로이드 텐을 사용합니다. 설정 항목에서의 차이는 iplay40 같은 경우 시스템 탐색에서 삼 버튼 탐색밖에 없고 대신 내비게이션 바 옵션이 있고요. 에이 세븐 같은 경우는 바 형태의 방식이 세팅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바 세팅이 좀 더 편합니다.
또한 A7 같은 경우는 knock-on 기능도 있고요. 이 기능 역시 편의성에 있어서는 무시 못할 기능이라 생각합니다. 갤럭시폰을 사용한다면 태블릿과 쉐어하는 기능들 및 삼성 제품끼리 사용한 기능들과 삼성 자체에서 제공하는 편의성 기능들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잠금 해제 모드로 생체 인식 중 얼굴 인식이 있는데요. iplay40 같은 경우는 전작 삼십부터 얼굴 인식이 있었지만 그닥 좀 빠릿하지 않고 인식률도 그저 그랬는데 iplay40 같은 경우는 인식률도 좋아지고 잠금 해제도 빠른 편입니다. A7 같은 경우도 인식이 빠르고 잘 되는 편인데요. 카메라 위치가 중앙에 달려있다 보니 얼굴을 살짝 돌려서 사용을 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iplay40가 in-cell 터치로 터치감이 전작 대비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iplay40 단독 리뷰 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체감되는 변화이기 때문에 터치 감도나 감은 에이 세븐보다는 iplay40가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A7 같은 경우는 S펜을 지원하지 않고 iplay40에서 사용 가능한 이런 필화펜이 있었는데요. iplay40 같은 경우는 필화펜을 지원을 하지 않고 정전기 방식의 터치펜을 지원합니다. 드디어 펜이 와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먼저 좀 펜을 좀 보시면 여기 위에가 뚜껑을 따게 되면 여기다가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블루투스 연결 방식이 아니라 자체 버튼을 켜서 실행을 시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터치가 되는데요. 터치 되는 것까지는 그냥 이제 터치펜으로 쓰기에 큰 무리 없이 쓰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필기감이죠. 우선 노트 앱을 받아가지고 필기를 좀 해봤는데 인식률이 너무 안 좋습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 절대 사지 마세요. 그냥 일반 정전식 터치펜이고 노트 앱에서 반응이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글자가 좀 뒤늦게 따라오는 게 느껴지죠. Palm rejection도 역시 손을 대면 전혀 지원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펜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냥 일반적인 다이소에서 파는 천 원짜리 터치펜으로 쓰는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iplay40 전용 펜이 아니다 보니까 갤럭시 탭에서도 충분히 잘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터치를 하다가 또 이런 식으로 잘 안 써져요. 아, 아무튼 펜은 정말 아닙니다. 펜이 오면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 생각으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망감이 너무 크고요. 아, 아무튼 펜은 정말 아닙니다. 씨, 내 치킨값. 게임 같은 경우 iplay40와 에이 세븐의 체감은 조금 됐었는데요. A7 같은 경우는 약간의 끊김과 프레임 드랍이 좀 있었고요. iplay40 같은 경우는 동일한 게임을 실행했을 때도 별로 끊김 없이 상업으로 돌려도 그닥 무리 없이 잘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에이피 성능 차이가 다른 때보다도 게임에서는 확실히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사용을 해보면서 갤럭시탭 에이 세븐이 가성비가 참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스 식스 라이트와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사실 A와 S는 급 차이가 확실히 좀 나기 때문에 빠릿함과 쾌적함은 존재합니다. 에스 식스 라이트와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가성비 태블릿으로 에이 세븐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iplay40가 에이 세븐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터치감과 좀 더 빠릿하고 쾌적한 점입니다. 아무래도 램과 에이피의 차이가 있고 웹서핑과 게임을 할 때에는 확실히 좀 더 쾌적하고 빠릅니다. 전반적으로 에이 세븐이 불편하진 않은데 좀 더 빠릿하면 좋겠다 싶고, 같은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사용한다 해도 에이 세븐이 원 유아이를 사용하면서 램을 좀 잡아먹는 게 있다 보니 속도 저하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화질만 아니라고 한다면 유튜브나 웨이브 같은 다른 동영상 플랫폼에서는 iplay40가 밝기나 채도 표현도 좀 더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에이 세븐이 iplay40보다 좋은 점은 스피커 성능이 같은 쿼드 스피커라고 해도 에이 세븐이 넘사입니다. 훨씬 좋고요. 또한 넷플릭스 풀에이치디 화질 지원 가능한 것도 큰 장점이죠. 태블릿 같은 고용량 배터리는 고속 충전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고속 충전 지원과 배터리 타임도 좀 긴 것도 큰 장점입니다. iplay40에서 아쉬운 점이 에이 세븐에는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이 세븐을 구매하는 가장 큰 장점은 에이에스에 있죠. 직구 제품을 구매해도 삼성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iplay40 같은 경우는 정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구입 후 곧바로 문제가 있을 때는 교환 및 환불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보장 기간도 짧고 제품을 다시 중국에 보내고 하는 그런 시간과 에이에스가 상당히 좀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이번 iplay40 같은 경우는 좀 이슈가 있었죠. 이쯤 되는 부위를 액정이 휠 정도로 세게 눌렀을 때 쇼트되는 문제와 구글 플레이와 또 혹은 다른 앱을 사용했을 때 재부팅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필름 메모리를 통해서 테스트를 많이 하는데요. 저는 테스트 해본 결과 다행히 재부팅 이슈는 딱히 없었습니다. 성능이 참 만족스러웠었지만 수율에 대한 문제도 있고 완성도에 있어서 너무 아쉬움이 좀 남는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 여러 항목별로 비교하여 각각의 장단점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두 가지를 다 사용하고 입장에서는 빠릿하고 쾌적함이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iplay40에 사실 손이 좀 더 많이 갑니다. 터치감과 버벅이지 않는 게 상당히 좀 쾌적하거든요. 그렇지만 완성도가 좀 떨어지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을 신경 써야 하는 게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비교해 봤을 때 완성도와 안정감은 당연한 거지만 삼성 갤럭시탭 에이 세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빠르고 쾌적함을 선택할 것이냐, 완성도와 기본기가 확실한 제품을 선택할 것인가는 구입하시는 분의 몫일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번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